오늘 소개시켜드릴 관심 종목은 신성델타테크예요. 최근 강한 급등 이유는 자회사인 신성에스티 코스닥 예비승인 소식에 상승하였어요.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지지하고 지난 칠월 십사일 금요일 갭상승을 하며 강한 상승을 한 모습이에요. 아직 위 저항 매물대가 있어 약 만 삼천 원 정도의 저항선을 돌파하기 쉽지 않은데요. 만약 저항 구간을 돌파 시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차트 모습이에요. 우리 단기 매매 전략 볼게요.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이엠넷이에요. 왼쪽에 급락 이후 매집 구간이 출현하는데요. 매집봉이 보이시죠? 상승 전 신호예요. 하지만 이러한 매집봉이 출현했다고 바로 매수하면 리스크가 있어요. 언제 상승할지는 모르기 때문인데요. 매수 타이밍은 반드시 긴 장대양봉이 나올 때 해야 한다는 점 체크하고 갈게요. 이후 주가는 횡보하는데요. 가장 최근 반등을 시도하는 양봉 캔들이 나와요. 중요한 점은 이후 긴 시초갭 상승이 출현하고 갭 구간 조정 이후 다시 장대양봉이 나왔어요. 이러한 강한 수급이 들어온 이유는 바로 스레드 관련 테마주로 분류되었기 때문인데요. 스레드란 간단히 소셜 네트워크예요. 인스타그램 계정과 연동이 되어 가입을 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재료와 강한 수급이 붙었기에 앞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.